이렇게 들고 다닐게. 지우.
김선호지. 그치 아니야?
<laughs> 김선호, 이렇게.
잠깐만, 나 마스크 좀 끼고 올게.
저 김선호 노리는 것 같은데, 뭔가. <laughs> 야, 김선호가 하는데, 자꾸.
야, 때리는 거 왜? 때리는 거. 때리는 거.
<laughs> 아니.
그냥.
<laughs> 뽑기 뭐야? 야, 지우야, 지우야! 지우야, 지우야, 지우야.
야, 태양아, 유.
아니, 아니, 영상만 찍고 유튜브에는 안 올릴 거야. <laughs> 아니, 아, 너 못 찍어! 너 안 찍었어! 너 안 찍었어! 너 안 찍었어! 니네, 아.
야, 그냥 얼굴 콜라보나 하자.
<laughs> 아, 니네는 안 찍었어. 니네는 안 찍었어. 쟤, 얘네 셋만 찍었어.
나 럭키크로버에 다 용기갈 거야.
타임.
<laughs>
럭키크로버라고
야, 너 근데 얼굴 안 하고 개봉했잖아.
그러니까 니 배공했잖아.
배구할 때 얼굴이 나오잖아.
맞긴 해.
다시 돌아가면
얘 배공했어.
이 어차피 이 어차피 우리 안 잡아.
<laughs> 뭐야. 야, 브이 해봐. 싸가지. <laughs> 어, 탈출한다. 탈출합니다.
아니 왜?
<laughs>
씨바크 그 중, 그 중국인 그 중국인 그 달걀에서 씨바크 씨바크
비박에 나와가지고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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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새로 산 새로 산 씨바크 뭐야 뭐야 냉장고에 열어봤더니 씨바크.
바보 아니야, 저거.
여기만 안 나가면 돼?
씨. <laughs> 니 찐친이 저러고 있다고, 지금. 아니. <laughs>
야, 내 안경.
아니, <laughs> 방금 긴 눌렀는데?
야, 누가 이것 좀 들고 올
니, 니, 니 찐친한테.
뿅뿅 가자. 뿅뿅. 아. 야, 채야, 우리 저기 여기 가자.
야, 일로 오지 마라. 니네 썰로 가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왜 안 들어? 내가 저기로 가.
아, 찍어, 나, 나 글로 가면 안 되냐?
야, 이거.
나 한 손을 봉인당했는데?
<laughs>
나 주원이 안경 때문에. 아, 주원아 걸어 앞으로 쭉쭉쭉 쭉쭉쭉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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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그렇지 거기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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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 말고 반대쪽 옆에.
야, 내 핸드폰.
어떡해. 개 아파. 박았어요.
내
가로 좀 할게요. 몇 시냐? 사십 분까지나? <laughs> 어!
누나가 그냥 여기 있어도 내가.
어, 대신 나와야 돼, 조금씩. 괜찮은데? 여기 올라갈까요? 아닌가? 좀 그런가?
똥키의 모습 제이요. 알려줘!
같이 올라갈래?
모르지 않을까, 여기는?
내가 더 모르지 않.
나 안 탈래, 그냥. 안 탈 거고요. 다시 애들 데리러 갑시다.
야, 누가 내 빵댕이.
야, 누구냐?
야, 너잖아.
나 아니야! 야, 나 아니야! 야, 김선우야.
야, 너나 만질 사람이 누가 있겠냐?
<laughs>
야, 여자들이 만지겠냐?
그니까, 전화. <laughs>
하고.
주원아, 눈 떠봐. 눈 떠봐, 강지원. 여기 오면 눈 뜰 수 있어.
헤헤, 나 안경, 안경
야, 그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
있어.
올리지 마.
안경.
안 올려, 안 올려. 안 올린다고.
나 공유 시켜놓은.
나한테 보내줘.
왜?
어?
내가 왜 보내야 돼?
야, 보내야
나한테 보내. 나도 내 유튜브에 올려야 될 거 아니야.
싫어.
그렇네.
왜 니 유튜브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나한테도 보내.
왜?
아니, 보내라고.
닌 왜? 다, 다 찍힌데.
나도 나오잖아, 애초에.
애초에? 애초는 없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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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야, 김선우, 네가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니, 니 채널에 올릴 건데? 왜 내가 들고 있어? 제가 들고 있습니다. 이거는, 야! 이거는, 야, 니 아따만인가 오타만인가 오타만 채널에 업로드 되게 된 겁니다.
야, 야, 하지, 여기.
겁니다. 왜? 내가 안 올릴 거야. 난 안 올려.
올리지 마라.
김선우가 어디 있는 거야, 대체?
전화 올리지 않을게.
올릴 거야?
<laughs> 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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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눈 옆으로 다 봐.
야, 야, 옆으로 떠. 내가 봤어, 너. <laughs> 아, 더러워.
뭐가 더러워?
쟤.
왜? 아, 쓰지 마.
몰라?
멍청이가 오고 있어.
야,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얘, 얘 옆으로 눈 봐. 아이씨.
야, 너 십 초 세고 와.
야, 얘 정확히 눈으로 보고 있어.
야, 너 십 초 세고 와.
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아이, 뭐, 나 보여.
형, 형.
<laughs> 다 보여졌어, 여기. 올리실 건가요? 아니. 아니.
나 술래 안 해, 이제.
너 할래? 할래? 그럼 너가 이거 들고 해, 술래. 내가 들고 하라고?
누가 술래?
어. 오케이.
야, 오케이, 김선술래. 인사 좀 잘하고. 아, 밑에 들지 말고 앞으로 들어. 야, 이거 너 잠바야?
너 싸가지
이거. 아니야.
잡아, 잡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왜 내가 안 해?
느낌이 딱 이래. 니들은 나를 못 놀려.
언니 좀 죽으라고.
나는 니들을 놀리지. 니들은 나를 못 놀려. 아니, 못 들어가면 되잖아.
죽으라고. 야, 화내지 마.
아니, 이 새끼가 씨발.
욕하지 마. 선생 질릴게. 쟨 절대로 안 잡는다. 안녕?
저는 스키즈 최아입니다.
<laughs> 얘 진짜 못생겼다.
아, 스케줄 보지 않는다. 스케줄 구독하지 않아요. 스케줄 싫어요 눌러요.
야, 잠깐만. 자, 봐봐요. 자, 옷다만.
구독하지 않습니다.
옷다만.
구독하지 않습니다.
기다려봐. 아니, 옷다만 씨. 자, 이.
스케줄 배꼽 간 영상 보지 않습니다.
<laughs> 구.
제 배꼽을 볼 수가 없어요.
아, 싫어요. 더러워요.
자, 구독자 어, 백 넘으면은 당신 장구하세요.
네, 제 핑계가 넘습니다. 네, 뭐라고요?
장구하세요. 장구하세요. 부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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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넘으면. 시작.
아, 오케이.
<laughs> 야, 방금 뛰는데 분량, 분량 좀 참 그만 내.
응, 소리 났어. 와!
분량 참 그만 내와, 정말.
어? 오따만 씨.
아들의 안내들을 하면 안내 들어갈게. 앞으로 들어주세요.
앞으로 어떻게 놀라는 거야? 들었어. 아, 새로?
아, 바로 해도 돼.
근데 어차피 너, 너 영상 아니잖아.
괜찮아. 저 분량 많이 나올 거예요.
우와, 이 목소리 들려. 사라졌어. 숨소리, 숨소리.
요즘 어떻게 되셨어?
Are you ready? 야!
니 앞에 거의 그 소형 거의. 저 소형 거의.
뭐야, 겁나 무서워! 어, 나와봐. 확대하고 있어.
아니 왜 나를 찍냐고.
이거 제 눈이 되게 무섭다. 오.
나?
어.
봐봐.
저게 나냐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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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해보란 거고 여기를 써 그냥. 이 밑, 위에 외모 맛있어.
아, 들.
아, 그러니까
아, 쎄 맞나? 이수호랑 맞짱 싸움. 싸가지 없는데.
아, 니 못다만 야, 그렇게 말하지 말라 했다.
이수호 싸가지 없는 새끼. 아, 쟤네
아, 진짜 그냥 말해야 되겠다. 니 어제 아까 욕한 거. 야, 차야, 너 아까 얘가 나한테 욕한 거 들었지?
나도 들었어.
진짜 난 말할 거야. 난 진짜 말할 거야. 어쩌라고도 말할 거야.
아니 나 신유형 고추 샀다가 아 오늘
나 너희 선생님께도 말하고 우리 선생님께도 말할 거야.
오늘 폭력적인 나 혼났어.
진짜 말해? 아니? 진짜 말할게.
야 오늘 나 폭력적인 행동으로 신유형하고 나하고 같이.
사과를 하지 않았어.
아니, 내 폰이야. 나도 좀 보자.
내가 신유형 고추를 샀.
사과를 하지 않았으니까 진짜 이렇게 아니야.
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아 갑자기 막, 막 드래곤볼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내, 내 뼈 후렸어.
응, 아니고.
그래서 아니 김찬이 솔직히 볼까?
안녕하세요.
야, 술래, 술래.
에헤 에헤. 못생겼어. <laughs> 겁나 못생겼어.
빨리, 빨리 해.
아니야, 우리 이거 하지 말고 너무 재미없어.
야, 우리 브이로그 찍을래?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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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 얼굴 브이로그.
야 나도 찍을. 아씨 내 거.
야, 그럼 나 편집해서 이 부분만 올린다. 유튜브에. 편집해서 이 부분만.
야, 근데 쟤 나오잖아, 최지성. 다리 것.
난 괜찮. 아니, 안 가려도 돼. 괜찮아.
야 김주현 블랙가 말까?
마음대로 해.
아, 그, 근데 걔 어차피 거기 걸?
오따만.
몇 시인데?
얘 다섯 시 삼십일 분에 전화 왔는데 지금.
다시 칠 분이야. 오다만, 오다만.
지금 사, 지금 다섯 시.
오, 겁나. 어, 야, 이거 잘생긴 거야. 여기는. 근데 너무 못생겼어.
나 잘생겼어.
아니, 그림자로.
나 잘생겼어.
그림자는 잘생겼어, 솔직히 말하면.
오다만. 아, 먹기를 날렸어요.
아니 이렇게 했습니다.
옷다만 죽어!
오다만 친구.
야, 좀 봐봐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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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럽게.
나 옷다만 죽이고 올게. 옷다만 죽이기, 옷다만 죽이기, 옷다만 죽이기! <laughs> 내가 죽겠다. 옷다만 죽이기. 얘 겁나 빨라요. <laughs>
멈추세요. 안 죽일게. 요, 요. 어, 땀나. 오따만 죽이기. <laughs> 자, 저기 서보세요. 서보세요.
얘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그냥 안과 가져와.
자, 여기 앉으세요. 아, 여기 서세요. 자, 오따만 죽이기.
어, <laughs> 저거 안 돼. 이제 주세요.
오케이, 요.
야, 피지 죽이기 가자.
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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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야, 너, 너. 야!
야, 빨리 켜, 야, 빨리 켜.
야, 너, 너.
나도 된다, 엄마.
너 혼난 거 찍어봐.
오케이. 난 여섯 시에 들어갈 거야.
누굴 늦게 들어가? 아, 빨리 들어가.
나 오늘 엄마한테 누나 말 안 했어, 아직.
그런데 생각해봐. 근데 못 나온 거 아니야, 근데? 아까 여기 선우 형이 누나를 죽이랬어. 나 테디동 나 자전거 타도 되냐?
아니, 안 죽여도 돼. 오따만, 오따만 친구, 아, 오따만이 나 죽이래요.
나한테 찍으래.
오따만, 너가 돈때문에.
꽃다만
<laughs> 오따만이, 오따만이 나 죽인대요. 살려줘요. 오따만. 니, 니, 니 집 가냐?
어.
아, 나 여섯 시까지 가야 되는데.
왜?
니 몇 시에 가?
아니야, 그냥 좀 놀아야겠다, 뭐.
<laughs> 나, 나 엄마한테 논다 말 안 했는데 여섯 시까지 들어갈 거임. 뿌이.
너 불, 덤블링 해봐.
레전드. 야, 니 빨리 키라고.
야, 너 덤블링 해봐!
니캠 키라고, 빨리.
아, 그냥 집 가야지.
괜찮아?
어, 괜찮아.
엄마가 이러면 어떡해? No one 느꼈을 것 같아.
아, 나 쫄리는데 엄마한테 혼날까봐? <laughs> 씨발, 가야 될 것 같은데? 나 뒤질 것 같은데, 엄마한테? 잠시만.
음, 축하해.
아니. 야, 나 좀 쫄린다. 아직 안 가. 이제 좀 이따 갈 거야. 일 분 있다 갈 거야. 하겠습니다. 패딩, 노스페이스 거. 야, 하지 마라. 패딩. 패딩. 야, 김선우 갔냐? 예전에 나도 가야 돼, 이제.
야, 잠만, 야, 내, 내
나 갈게! 너무 추워요, 요즘. 오따만이랑 제가 친구잖아요. 친구인지도 모르겠는데, 친구잖아요. 오따만, 오따만 진짜 못생겼거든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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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오따만, 오따만이 자꾸 저를 죽이려요. 그래서 제가 걔를 죽일 거예요. 일단 빨리 뛰도록 하겠습니다. 오따만! 오따만 못생겼어요. 솔직히, 못생겼어요. 이렇게 앞에서 걔 못생겼다까지는 아닌걸요? 아니, 못생겼다. 겁나 못생겼다. 이런데. 그냥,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서. 여기로 들어갈게요. 지하일지. 옷 겁나 얇은 거 입어가지고 오따만 이런 친구는 좋은 점 궁금하시다면요. 오따, 오따만 친구는 좋은 점을 궁금해하시는 분 있으시지 않을까요?
제 친구가 아니면 일단 웃기고요. 공부는 못하지만 조금 그래도 모르겠다. 이유 없이 친구예요. 좋은 거 하나도 없는데 그냥 친구. 같은 반대 오 학년 때 같은 반 안 되면 좋겠는데. 솔직히 안 되면 좋겠는데. 좀 민망해요, 이거 가기. 근데 이미 지금 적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손 잼잼이 잘 안 돼요. 아, 잘 안 움직여, 손이.
공동편대문이 열리.
아, 나는 어떤 채널 구독하지 말아주시고요. 그냥 구독하지 마세요. 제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구독하지 마세요. 어떤 구독하면 뭐가 좋아요? 사실 저도 구독했어요. 아, 잼잼이 안 돼요. 솔직히 잼잼이 잘 안 돼요, 솔직히. 엄마한테 문자 먼저 가야지. 제가 엄마한테 농담을 안 했거든요. 솔직히 브이로그 찍으려는데 옷다운도 가고 해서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편집하려고요. 도착했습니다. 갈게요. 울려 퍼져가지고 조용히 해야 돼요. 그럼 안녕. 맞습니다. 제가 솔직히 말하자면 집 겁나 따뜻해요. 너무 따뜻해요. 진짜. 내일은 못 놀아요. 영하 십일 도래요. 아, 영하? 아니 십일 도. 몰라요. 정확히 모르는데 십일 도라고 했나? 아, 원래 십일 도 아니겠지. 좀 따뜻해요. 옷다만도 집 갔어요. 옷다만은 저랑 같은 동에 사는데 얘는 일 층이고 전 칠 층입니다. 안녕.